단정한 데이터라고 부르는 내용을 이제 소개를 해드리면서 사전 지식 쪽에 대한 내용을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Tidy data라는 얘기를 들어봤다. 그러면은 아마 위에 세 개 제가 링크 중에 밑에 두 개가 대부분 한글 자료에 커버가 될 거예요. 다른 데서는 충실히 이, 자- 이 개념을 설명하는 링크는 저는 아직 못 봤고요. 그래서 어, RStudio의 chief data scientist인 헤들리 컵, 이, 이 개념을 직접 주창한 사람이 만, 직접 작성한 이천칠 년 논문의 정의, 그 다음에 고관장님 블로그에 작성되어 있는 번역 정의, Hello 데이터 과학이라고 하는 책에 작성되어 있는 번역 정의 세 개 다 들고 왔어요. 이 세 개를 참고해서 읽어보시면 아마 감각적으로 단정한 데이터가 무엇인지를 이해하시게 될 텐데, 이게 제가 조금 더 지금은 개발자 쪽에 있다 보니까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 조금 느슨한 형태의 데이터베이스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컴퓨터가 특히나 R 언어도 마찬가지고 많은 개발 언어나 컴퓨터가 동작하는 방식이 뭐 column base, column oriented, row oriented 이런 표현을 하거든요. 그게 그 개발 언어니까 신경 쓰지 마세요. 근데 어, 그게 지금 dplyr의 그 설계 양식이랑 비슷해요. 왜냐면 필터라는 동작은 column 방향으로는 불가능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로우 방향으로 가능한 연산이란 게 있는데 그게 컴퓨터의 설계 구조상 어쩔 수 없이 선택대전, 선택되어진 구조인 거고, 그것 때문에 요 규칙에 맞게 데이터를 작성하면, 테이블을 작성을 하면 컴퓨터한테 일을 시키기 쉽다 라는 식으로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개념들을 지금 충분히 하나하나씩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하나는 각 변수는 개별의 열로 존재한다. 열에는 개별 속성이 들어간다. Variable이랑 column이라는 개념만 이해하면 될 것 같은데, column은 제가 계속 말 사용했지만 열, 데이터가 행과 열로 이루어져 있을 때 이 열 방향에 뜻하는 거고요. 그거는 어떤 각각의 특성을 뜻합니다. 제가 이 단정한 데이터를 소개할 때 가장 많이 드는 예시는 설문지예요. 설문지 혹시 해보신 분 계신가요? 설문지를 모집해봤다. 모집해봤, 네, 모집해보시면 아마 설문지의 질문에 해당하는 게 column 이름이 될 거고요. 그거에 대한 응답이 개별 로우에, 하, 그러니까 로우 한 줄은 데이터 하나, 로우 두 번째 줄은 데이터 두, 두 번째 거라는 뜻이 되면서 개별 로우로 계속 데이터가 들어가잖아요. 여기서 말하는 설문지 질문 하나, 이게 여기서 variable이면서 각 열로 존재하는 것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서 말하는 개별이라는 거는 질문이 두 개인데 한 열에 붙어 있거나 이러면 안 된다는 뜻이에요. 예를 들어서 가장 잘못되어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예를 들어서 뭐 이십칠 세 남 같은 거예요. 이십칠 세 남같이 그거를 하나의 column으로 만들면 이십칠 세 가지고 정렬할 수가 없잖아요. 삼십 세 이상만 볼래요 같은 연산을 할 수가 없어요. 이십칠 세 남은 그 string이 돼버리니까. 그래서 분리되어야 된다라는 걸 강조하는 어, 정의이고요. 두 번째 거는 각 관측치는 행을, 행을 구성한다. 이게 각 개별 설문지를 뜻해요. 설문지 응답 일, 그게 하나의 열이죠. 설문지 응답 이, 그게 또 하나의 열입니다. 이렇게 작성되는 개, 개개의 열이 개별 관측치, 그러니까 개개별의 데이터여야 한다 라는 의미이고, 얘는 설문지 데이터 보시면 딱 그대로 양식인 것 같아요. 그리고 삼 번이 조금 꼭 지켜야 되는 규칙인가 싶으면서도 왔다 갔다 하는 개념인데, 왜냐하면 어, 얘를 너무 열심히 지키면 join을 많이 해야 돼요. 필요한 데이터를 만들 때. 얘는 하나의 관측 기준에 의해서 조직된 데이터 저장한다는 뜻인데 column이 몇 개든지 간에 어, 내가 관측하고 싶은 데이터는 단 한 개이고 나머지는 조건에 해당되는 데이터만 있어야 된다. 이런 느낌의 어, 정의거든요. 제가 이해하기로는. 그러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그걸 그런 식으로 테이블을 많이 쪼개 놓으면 실제로 내가 보고 싶은 걸 보려고 할 때 join을 해야 join을 많이 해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헷갈리기 시작해요. 너무 헷갈리는 거죠. 근데 얘를 잘 쪼개 놓으면 좀 더 데이터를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기는 합니다. 그런 장단점이 있어요. 이 그거는 너무 열심히 쪼개는 거는 좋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게럿 그롤모, 그롤먼드라는 아저씨가 되게 이런 쪽 교육하는 거에 되게 열심히 하시는 아저씨예요. 요 링크 블로그 들어가 보시면 이쪽 데이터 science에 관련된 어, 개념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정말 열심히 좋은 시각적 자료와 함께 소개를 해주시고 계신데 그런 것들을 함께 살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 그분이 좋은 그림을 작성해 주셔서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Variable column이었죠. Observation 관측치, 개별 설문지라고 말씀드렸어요. 그 value 각각의 값. 그러니까 column별 데이터는 모두 다 같아야 된다. 같은 형태를 띄어야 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떤 관점에서 바라보냐에 따라 이게 저, 어, 잘 정돈된 데이터가 맞는지 아닌지가 달라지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얘를 계속 살펴볼 겁니다. 이번 시간 내내에도 그 텍스트를 다룰 때도 이 개념 하에서 계속 정리를 할 거기 때문에 제가 이걸 좀 강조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 tidy data라는 개념 때문에 무슨 개념이 파생돼서 나오냐면 long form과 wide form이라는 개념이 파생돼서 나옵니다. Long form은 뭐냐면 조금 전에 설계했던, 조금 전에 소개해드렸던 tidy data 요건을 충족하는 컴퓨터가 계산을 하기 편한 형태의 데이터, 컴퓨터에게 계산을 시키기 편한 형태의 데이터를 뜻하고요.
Tidyverse 패키지의 대부분의 입력 형태이기도 합니다. 저희가 처음에 R에 접근하실 때 최근에 배우셨다면 dplyr이라고 하는 데이터 전, 전처리 패키지와 지지플롯 투라고 하는 차트 그리는 패키지를 배우는 걸로 강의 구성이 돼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 long form이라는 형태의 데이터인 것이 ggplot 차트를 그릴 때 굉장히 유용합니다. 그게 아니면 그림 그리기 힘들어져요. 근데 이 부분이 좀 이 인식의 허들을 넘기 좀 힘든 범위였던 것 같아요. 왜냐면 엑셀은 그렇게 안 하거든요. 엑셀은 long, 이 long form이 아니고 wide form이어도 예쁘게 잘 그려줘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려줬는데 얘는 왜 안 그려줘? 이런 문제가 좀 발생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컴퓨터한테 시키기 좋은 형태여서 좀 어쩔 수 없는 부분이 있는 것 같고요. 최근에는 geom col이라고 하는 함수가 추가되면서 그 엑셀에서 시키는 차트 모양의 데이터로 출, 차트를 하기 좋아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최근에 계속 잘 못 써갖고 안 써본 함수인데 누가 소개해줘서 봤더니 괜찮더라고요. 집계된 데이터 그 자체로 바로 출력할 수 있게 해주는 차트 함수여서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고요. Wide form은 저는 대시보드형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어, 대, 대표적으로 가장 많이 작성하신 형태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column에 날짜 이름이 들어가 있어요. column 이름에. 예를 들어서 시월, 십일월 이게 column 이름이에요. 그러면 데이터가 시간이 지나면서 추가로 발생하는 것 중에 날짜라는 게 추가될 거잖아요. 시월, 십일월, 십이월이라는 데이터가 추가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데이터가 추가될 때 column이 추가됐다 라고 하면 wide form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생겼으면 컴퓨터한테 일 시키기 힘들어요. 왜냐면 오월보다 큰 개월수만 주세요 같은 걸 column한테는 시킬 수 없거든요. 그래서 오월부터 십이월까지 하나하나 선택하거나 같은 짓을 해야 돼요. 계산의 관점에서 일을 시키기 어렵다는 뜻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계산을 해야 되는 애가 column 이름으로 들어가면 위험하고 걔를 어, 데이터로서 들어가 있어야 필터 함수를 활용해서 연산을 이용해서 처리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렇게 보시면 좀 도움이 좀 될 것 같고요. 다시 강조하지만 long form이 단정한 데이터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게- 텍스트 데이터에서 제가 소개해드릴 개념은 많지 않아요. 사실은 대부분 제가 어, 익숙해지시라고 실습을 좀 많이 준비해서 갖고 왔고요. 그런 부분에서 문제가 있거나 너 왜 이거밖에 안 가르쳐 주냐라고 하면 제가 할 말이 없는 게 전처리는 좀 어쩔 수 없어요. 원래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소개해드릴 개념은 사실 어, 한 세 개 정도밖에 안 되는데 오늘 내내에서 그 중에 제일 큰 게 이 하나입니다. Token. Token이라는 걸 알고 계시면 됩니다. Token이라는 거를 굉장히 많은 데에서 사용하는데 tokenizer, 뭐 tokenizing, 뭐 토큰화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면서 사용해요. 이건 뭐냐면 어, 어, 잘 끊어낸 데이터 단위 하나, 유닛 단위 하나 같은 뜻이에요. 그래서 어, 가장 많이 쓰는 텍스트 데이터의 Token 단위는 띄어쓰기 기준 텍스트입니다. 예를 들어서 영어는 그렇게 쓰면 되게 전처리가 좋아요. 뭐 I am a boy 하면은 각각의 다 그냥 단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띄어쓰기 단위로 Token을 만들면 굉장히 전처리하기 수월합니다. 그런데 이제 어 그래서 영어는 tokenizing이 엄청나게 발달해 있진 않아요. 걔네는 lemmatization이라고 하는 원문 복원 기술이 발달해 있다기보다는 좀 단순하게 이루어져 있고 그것도 별로 엄청나게 신경 쓰지 않는 편이고요. 그것 때문에 그거를 그 기술을 우리나라 언어에 그대로 적용하기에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죠. 어쨌든 Token이라는 개념이 있어서 그거에 해당되는 다 자원 단위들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음소, 자음, 모음, 그다음에 한 글자, 아, 뭐 방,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형태소. 우리나라 말에는 형태소라는 게 있어요. 형태소는 최소한의 의미 단위인 길이를 뜻해요. 한 글자만 갖고는 의미가 없을 수 있잖아요. 뭐 뭐가 있을까요? 한 글자인데 의미가 없는 게 뭐가 있지? 아, 아 하나로는 의미가 없는데 아이 그러면 두 글자로서 의미가 발생하죠. 아이는 하나의 형태소예요. 아는 중의적으로 엄청나게 다른 의미가 있어서 그대로 사용할 수 없거나 하기 때문에 형태소라고 보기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고, 어쨌든 최소한 의, 최소한의 의미를 지는 작은 단위를 뜻합니다. 그리고 띄어쓰기 단위의 단어, 그리고 개별 단어 당연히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n-gram이라든지 지금 최신 뭐 딥러닝 계열에서 발생하는 여러 가지 지표들이 있는데 오늘 그 관련 뭐 딥러닝 관련 얘기들은 하나도 안 할 거예요. 그거는 어 좋은 패키지들이 많이 있어서, 그리고 오히려 걔네는 그 안에 있는 알고리즘을 배우는 것보다는 갖다 쓰는 레벨에 써도 충분히 성능이 좋기 때문에 제가 소개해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그것 때문에 이렇게 토큰화된 애들이 개별 row, 그러니까 Token 하나가 관측치 하나라고 보고 tidy text라는 패키지는 어, 굉장히 긴 long-form으로 데이터를 전처리해서 만들어냅니다. 그 개념으로 정, 어, 데이터를 전처리 되게끔 설계해 놓은 패키지가 tidy text고 거기서는 tidy text data라고 부르고 있으면서 정의를 해주고 있어요. 제가 앞에 긴 시간 동안 tidy data가 뭔지를 소개해드린 이유가 이것 때문이고요. 대부분의 함수를 dplyr 패키지에 의존합니다. 그 tidy text 자체는 함수가 많지 않아요. 가장 쉽게 어, 저희가 어떠한 가치 판단도 하지 않고 바로 사용할 수 있는 Token의 기본 단위가 뭐가 있을까요? 아까 제가 여러 개의 Token 단위를 소개해드렸는데 네, 맞습니다. 그거는 너무 당연해요. 그냥 작성자의 의도에 맞게 그냥 띄어쓰기 단위로만 작성 처리하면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영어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특별하게 어떤 가치 판단 없이 바로 사용하는 중요한 고 많이 사용하는 지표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단위로 한번 우리가 토큰화를 해보려고 해요.
그 tidy text라는 패키지를 설치해 주시겠어요? install packages 하시면 될 것 같고 이미 다 되어 있으시면 너무 감사하고요. 여기에는 unnest tokens라는 함수를 제공을 합니다. 이 함수는 긴 문장으로 되어 있는 걸 어떤 Token 단위로 끊어낼 건지 결정을 해주, 제가 어, 지정을 해주면 그 Token 단위로 끊어서 Token 하나가 관측치 하나야 라는 기준으로 long-form으로 만들어주는 역할을 수행해줘요. 그래서 어떻게 얘가 그 이 파라미터 이름이 하나가 너무 불편하게 되어 있는데 제가 그래서 매번 열심히 강조해 설명드릴 거긴 합니다만 보여드릴게요. tbl 그 데이터 프레임의 tidyverse 쪽 자료형인 tibble 자료형이 들어가는 데이, 데이터 위치가 하나 있고요. 이거는 한 column에 우리가 토큰화 해야 되는 텍스트가 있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아웃풋, 이놈이 진짜 헷갈려요. 우리가 이 연산이 끝나고 나서 최종적으로 만들어질 토큰화된 column의 이름이에요. 얘는 기존에 있는 데이터에 있는 애가 아니고 새롭게 만들어질 column의 이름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input이 우리가 토큰화하고 싶은 텍스트의 column 이름이에요. 순서도 이상하죠? 아, 뭔가 왜 이 작성자의 감성인가 봐요. 저는 이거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그리고 Token이라는 걸 작성하게 돼 있습니다. 이 unnest token이 내장에서 가지고 있는 어, tokenizer가 여러 개 있어요. sentence, word, 뭐 skip-gram, n-gram, 어, P, 피티, 피티에스였나 피티씨였나 pangram, Pentree 어쩌고 하고 있는 그런 토큰도 있고요. Token 단위 굉장히 많아요. 이거 물음표 해갖고 설명서 한번 보세요. 거기에 기본으로 제공하는 tokenizer가 다 설명이 되어 있고 어, 굉장히 좋지만 안타깝게도 우리는 형태소 기반 단위 토큰을 쓸 거기 때문에 지금 실습은 띄어쓰기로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음 장에 제가 어, 이 몇 페이지죠? 삼십육 페이지 가시면 요거 스크롤 되니까요. 이 부분 전체를 드래그 하셔서 실행을 해보시면 어, 어떤 뉴스 기사의 댓글 삼백사십이 개, 더 늘었는지 모르겠네요. 제가 이거 시작 전에 한번 업데이트 했었었는데 삼백사십이 개의 댓글을 가져와서 출력하는 것까지 수행했습니다. 제가 파이프 연산자의 select 서, 사용해서 username, 그러니까 작성자의 아이디, 그 다음에 content, 댓글 이렇게 두 개의 column만 선택해서 출력을 했는데요. 왜 두 개의 column만 선택을 했냐면 column이 무지하게 많아요. 댓글, 네이버 댓글 쪽에, 네이버 뉴스 댓글 쪽에 column이 모르겠어요. 제가 제 기억에 한 삼십 개 넘게 있는데 저희가 실제로 정보로 사용하기에는 어려운 것들이 많아서 정리가 좀 필요합니다. 어쨌든 이렇게 하면 우리가 토큰화를 진행해보는, 띄어쓰기 단위로 토큰화를 진행해보는 예시 데이터가 만들어질 거예요. 진행 안 되시는 분 계신가요? 설치가 안 된다. 위에 install package 했어요. 에, 대문자로 되어 있는 엔 투 에이치 포라고 하는 패키지를 설치하셔야 댓글 갖고 오기 동작을 수행을 하고요. 이거 안 되시는 분 알려주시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거 코드를 활용해서 요거 한 번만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앞에 코드 활용하시고 제가 더 앞서서 dplyr 패키지를 소개를 좀 해드렸는데 요거 일, 이, 삼 번까지 해갖고 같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위에 있는 건 앞에 있는 앞장에 있는 함수에서 주소 부분만 고치면 됐었어요. 맞나요? 저 이거 시도 안 해봤어요. 링크가 뭔지, 링크에 댓글이 몇 개나 있나요? 해보신 분? 오백사십 개 있어요. 삼백사십 개. 지금 이 링크가요? 같은 건가 설마? 다른 거죠? 아, 그러니까 제가 예시 링크를 같은 걸 드렸나요? 일 번 보면 패키지에 select 함수 이용해서 사용자 이름과 댓글 내용만 출력해주세요. 앞에 거랑 같죠? 여기 있습니다. 요거대로 해달라는 뜻이었어요. 그리고 댓글 중에 지워진 댓글은 얼마나 되나요? 해보셨나요? 어떤 함수 써야 되죠? dplyr 패키지 중에 필터 사용하면 돼요. 맞나요? deleted라는 column이 있어요. 그래서 걔를 어떻게 되는지 개수를 확인해 보거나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필터 함수 이용해도 될 것 같고요. 앞에 있는 것도 말고 dplyr 중에 카운트라는 함수가 있어서 deleted라는 column에 데이터가 몇 개나 있는지 세주는 역할을 하기도 하거든요. 그거 카운트 한번 해봐 주세요. 파이프 연산자 통해서 카운트 한 다음에 deleted 라고 하면 결과가 출력이 될 겁니다. deleted의 데이터가 뭐뭐가 있어요? 제 기억에는 false만 있습니다. 맞나요? 네, false 한 개만 있고 전체 개수가 거기 포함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지워진 게 없다가 답일 것 같습니다. 맞나요? 네, 너무 좋아요. 그리고 삼 번 볼게요. 공감수가 가장 높은 댓글은 무엇인가요? 이거는 어레인지 하면 될 것 같아요. 맞나요? 어레인지 정렬, 그 다음에 내림차순으로 진행돼서 제일 첫 번째 놈 보던지 뭐 좀 더 편의 있는 함수 쓰고 싶으면 top n이라는 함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것만 출력하라고 하고 그 다음에 column을 content 해갖고 어떤 댓글인지 확인하면 됩니다. 지금 제가 그래서 tidy text를 사용을 하, 이제 아까 코드를 소개를 해드렸어요. unless token이라는 걸 소개를 해드렸는데 그거 쓰는 거 이제 할 겁니다. 앞에 이제 예시 텍스트 데이터를 만들어 냈잖아요, 저희가. 그래서 그거 갖다가 여기까지가 똑같은 줄일 것 같아요. 보이시나요? get all content에 select까지 한 거 갖다가 unless token을 처음 시도해 볼 거예요. 이대로 작성을 해볼 건데 제가 지금 어, 파라미터를 세 개 넣습니다. 하나는 WS, 하나는 contents, 그 다음에 마지막에 쌍따옴표하고 words 맞나요? 얘가 더블유에스가 무슨 뜻일 것 같은지 아시는 분 계신가요, 혹시? 짐작이 가는 게 있다. WS white space의 줄임 표현입니다. 보통 많이 써요. 그래서 띄어쓰기 단위로 띄어 한다라는 뜻이에요.
두 번째 컨텐츠는 어 제가 소, 앞에 설명서가 있었지만 다시 한번 상기를 해보면 아웃풋, 인풋, Token입니다. 그래서 input은 우리가 토큰화할 컨텐츠가 있는 공간이었고요. 댓글에 실제 댓글인 있는 column 이름이 컨텐츠였어요. S로 끝나는. 그래서 컨텐츠, 거기 댓글 부분을 white space 단위로 끊을 겁니다. 아니, 토큰화 할 건데 토큰에서 나온 결과물은 더블유에스라는 column 이름으로 지정할 겁니다. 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words가 white space 단위로 끊어진 단어라는 뜻이에요. 여기가 그 함수에서 기본 제공하는 tokenizer고요. 그래서 어, 이렇게 동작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거 한번 실행해 봐 주세요. 어떻게 동작하죠? 아마 username, contents, 그 다음에 어, 더블유에스라는 column 세 개짜리 데, 데이터 프레임이 만들어질 거예요. 정확하게는 tibble이지만. 맞나요? 그러면 지금 띄어쓰기 단위로 끊어진 건 명확한 것 같아요. 맞나요? 그리고 이 words라는 게 동작을 어떻게 하냐면 특수기호가 있으면 그것도 쪼개줘요. 그 정도 동작까지 해서 그냥 깨끗한 단어만 나는 형태로 tokenizing을 해줍니다. 어, 말씀드린 것처럼 물음표 unnest tokens 해갖고 기본 tokenizer를 뭘 제공해 주는지 한번 살펴보시는 게 도움이 좀 될 거예요. 저는 sentence를 좀 유용하게 많이 사용하는 편이고요. 댓글에서는 좀 효용, 효용이 있진 않습니다만 좀 어, 공식 어투를 사용해주는 텍스트에서는 sentence가 굉장히 잘 동작하니까 저는 많이 사용하는 편입니다. 그런데 띄어쓰기 단위로 우리가 토큰화를 하면 한글에서는 문제가 발생해요. 어, 한글에서는 하다가 총 몇 개지 이게? 서른 개쯤 됩니다. 하다라는 어근을 갖고 있는 단어가 서른 개쯤 돼요. 그래서 같은 어, 뭐 미묘하게 다 느낌이 다르겠지만 그걸 모두 다 다른 단어야 라고 생각하고 계산하려고 들면 뭔가 단어로서 카운트를 해야 되거나 숫자를 세야 되거나 아니면 뭐 이거 갖다 뭔가 machine learning 해야 되거나 이럴 때 데이터가 굉장히 어, 아 이거 직업, 직역하면 희박해진다고 표현하는데 sparse해진다고 하거든요. 컬, column이 엄청 많아지면서 데이터 개수 자체는 적어져서 이 다양성이 많아지는 건 별로 안 좋아요. 처리해낼 때. 그게 압축하기 위한 다양한 기법들이 있겠지만 한글은 형태소 단위로 뜯어낼 수 있으면 그 의미가 같은 거다라고 처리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모든 걸 하다라고 통, 어, 합쳐서 만들어낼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기는 겁니다. 영어는 이런 vari, 뭐지, 변경이 많이 없어서 굴절어라고 부르고요. 한글은 블럭처럼 조립해서 만든다고 교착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교착어인 한글의 입장에서는 형태소 분석이 굉장히 중요한 이슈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형태소란 의미를 가지는 최소 단위이고 철수가 밥을 먹었다라는 형태소를 분- 아, 문장을 형태소 분석을 해보면 물론 저도 저- 이게 정답인지 모르고 그냥 형태소 분석기 저희가 쓸 걸 돌려본 것 뿐이에요. 철수 명사, 가, 조사, 인데 두 가지 옵션이 가능하네요. 이거는 디테일한 어, 형태소기 때문에 큰 차이가 없다고 저도 볼 수 있을 것 같고, 각각의 영어 알파벳이 그 형태소라는 품사를 뜻합니다. N 명사, 뭐 P 동사, V 동사 뭐 이런 것들을 뜻해요. 이 형태소 분석기마다 또 태그가 좀 달라서 그건 조금 이따 소개해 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분석을 해내는데 이 겨-, 버블만 봐도 이 형태소 분석기가 세 가지가 가능하다라고 분석을 해내었습니다. 그 중에 가능성이 제일 높은 거 하나만 저희한테 출력을 해주겠지만 가능성이 여러 개 있다는 것 때문에 왠지 불안해지는 포인트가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지금 예시 데이터를 댓글로 갖고 왔잖아요. 형태소 분석기 지금 다 해볼 건데 어쩜 이렇게 아무것도 안 되는지 싶게 성능이 안 좋을 거예요. 같이 한번 해보, 해볼게요. 얘가 잘려서 여기에 넣을 땐 어쩔 수 없어요. 너무 잘리더라고요. 보여드리고 싶어서 그냥 잘리는 만큼 넣고, 그 저희가 쓰려고 하는 한남 형태소를 기본으로 하는 KoNLP라는 패키지가 사용하는 품사 태그 set이고요. 여기에 있는 맨 앞에 있는, 어, 알파벳 한 개짜리 태그만 사용할 겁니다. 복잡해지는 거는 뭐 국문학 뭐 이런 국어학 뭐 이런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이 사용해야 될 태그 set인 것 같고, 저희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그렇게 번, 그렇게 형태소 분석이 완료된 결과물을 갖고 뭔가 다른 추가 분석이 필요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어, 맨 앞에 있는 알파벳 한 개짜리 태그만 사용을 할 거고, 이 우리나라에서 사용하는 형태소 분석기의 품사 태그 규칙이 되게 많아요. 제가 아는, 제가 알기로 열두 개쯤 돼요. 그래서 그리고 또 어느 게 표준이다 말하기도 애매하고, 이제 세종 프로젝트라고 나라에서, 국가에서 돈 지원해서 만든, 그래서 지원한 게 있는데, 그게 제가 알기로 얘랑 비슷한가 아니면 뭐 다른 꼬꼬마랑 비슷했나 그랬어요. 그래서 그 형태소 분석기가 엄청 많은데 여기 링크 들어가서 보시면 형태소 품사 체계 다 확인해 보실 수 있고, 전체 보기는 요 이미지를 전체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걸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이해가 좀 빠르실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이는 김에 제가 소개하고 싶은 건 N, 체언, 명사, P, 용언, 동사, 형용사입니다. 이게 왜 중요한지 뒤에서 소개해 드릴게요. 그래서 N과 P만 기억하고 있으면 오늘 수업에서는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N이 뭐라고요? 명사. P는 동사, 형용사. 요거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